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바닥권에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신고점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 원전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슈를 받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자, 오늘도 좀 내용이 나왔죠. 자, 수주 확대 기대, 원전주 강세, 두산에너빌리티 1년 내 최고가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당장 탈원 전서 유턴한 이재명과 이제 민주당 소형 원전 개발 실용 노선 굳히기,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 원전 관련된 이슈가 이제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이 말씀은 좀 별로 좋아하진 않으실 것 같은데, 이제는 조금 이제 매도 타점을 한번 잡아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저는 계속해서 해주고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 당연히 재료적이면 재료, 힘이면 힘임, 수급이면 수급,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좋은 기업은 맞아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두산에너빌리티 조금은 이제 슬금슬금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자, 그러한 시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그냥 폭락하면서 완전 급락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요. 쉬어가는 타이밍이 반드시 나타나긴 할 거예요. 쉬어가는 타이밍이 나타날 거다. 저는 이 쉬어가는 타이밍이 일단은 고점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상승 나와줄 수 있겠지만, 이제는 단기입니다. 단기적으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까지는 일단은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는 있는데, 고점 대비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주가를 견인을 해주는 이러한 부분이 좀 나타날 것 같아요. 박스권을 이제 만들어주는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지금 당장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일단 1차적으로 수급이거든요. 수급. 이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 일단 너무나도 중요한데, 일단 지금 수급적으로 봤었을 때 살짝 불안한 게 외국인과 기관계들의 물량을 조금씩 털어버리고 있다라는 부분이 살짝 불안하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기관계들이 좀 매수를 해주는, 자, 이러한 부분이 나타났는데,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이제 뜨문뜨문 매도를 하는, 자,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는데, 이 물량을요 전부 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받아먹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전에도 똑같은 패턴이 나와줬었거든요. 언제였냐면 이때예요, 이때. 이때 똑같은 패턴이 좀 나와줬었던, 자, 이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자, 단기적인 여기서 급등이 나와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줬었죠. 올려줬었을 때 요 고점부터 매도를 시작을 했었던 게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도를 진행을 하는, 그죠? 매도를 진행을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데, 이 물량들 다 누가 가져갔죠? 개인들이 다 받아먹는 흐름이 계속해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서 밑에 더 이전의 이슈를 보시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자, 주가를 끌어올려줬을 때, 고점이 왔었을 때 오히려 개인들은 팔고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면서 매집을 해오는, 자, 이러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매수세가 강하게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말은 즉슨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개미를 한번 털어갈 거다. 개미를 한번 털어갈 거다. 자, 우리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도 한 달, 두 달, 두 달 정도에 대한 조정, 그죠? 조정이 나와주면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만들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데, 결론적으로 박스권을 만들어줬을 때 오히려 뭐요? 기관들과 외국인들에 대한 물량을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올려주기 시작했었을 때 물량을 빠르게 장악을 해 나가는, 자, 이러한 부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굳이 지금 당장 당연히 여러분들이 1년, 2년 중장기적으로 들고 간다라고 가정을 하면 당연히 계속해서 급등을 해줄 수 있는 종목은 맞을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근데 지금 당장 우리가 1개월, 2개월, 뭐 길게는 3개월 정도 걱정을 하면서 주가가 눌리고 있는 부분, 그리고 박스권으로 답답한 흐름, 이러한 답답한 흐름을 가지고 가면서 끌고 갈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나 여기서도 많은 개인 투자분들이 아마 털리셨을 거예요. 여기서도 정말 많은 개인 투자분들이 털리셨을 텐데, 그래서 여기서 터는 식으로 한 번 더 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굳이 이렇게 조정이 나와줬었을 때를 굳이 기다릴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빠르게 단기적으로 매도할 때는 매도를 해야 되고요. 다시 밑으로 왔었을 때 재매 타점을 잡을 수 있을 땐 확실하게 잡고 넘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지금 당장 너무 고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전부 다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눌림목 나왔을 때 반드시 추가적인 매수 타점 잡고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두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타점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린다라고 했는데, 지금 당장 제가 말씀드렸던 거 그냥 단순하게 수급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린 건 맞아요. 수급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린 건 맞는데, 일단 추가적으로 내용을 봤었을 때 이 내용을 좀 봐야 되거든요. 지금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2025년 6월 달에 들어와주는 이 한국 SG증권, 그리고 여기 한국 SG증권, 그리고 한국 SG증권, 자, 얘네들에 대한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죠. 지금나 이 공매도 관련된 이제 순 보유, 잔고, 대량 보유자를 좀 체크를 하고 있는 건데, 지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SG증권 얘네들이 계속해서 공매도가 들어왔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공매도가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지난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자, 이러한 추세가 계속해서 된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당장 여기서 가지고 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공매도 관련해서 파산됩니다. 진짜 파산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얘들을 어때요? 결론적으로 주가 눌리는, 이 주가를 누르는, 자, 이러한 방향성을 잡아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렇게 공매도가 엄청나게 많은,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리스크가 충분하게 있다라는 거고, 지난 기관과 외국인들 말씀드렸다시피 기관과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넘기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굳이 이거를 계속해서 끌고 갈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당연히 눌림목이 나왔었을 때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는 건 당연합니다. 당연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여기를 뚫어주고 고점 완전 랠리를 하면서 10만원까지 수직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결론적으로 한번 눌리는 타점을 지켜보고 눌린 타점이 왔었을 때 재매 타점 잡는, 이러한 부분이 무조건 나와줬었을 때 이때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고 명확하게 수익을 다시 한번 챙겨갈 수 있는, 자, 이러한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 지금 당장 단기적인 고점 매도 이러한 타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 이러한 타점, 여기 바닥 타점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이러한 타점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사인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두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눌림목을 기다리자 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프로그램 매수, 이제 프로그램 매도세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태, 프로그램 매도세가 너무나도 많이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기관과 외국인들에 대한 매도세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 리스크가 일단 있다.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일 수 있는 타점을 가져가야 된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무상증자 관련된 베스트 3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유보율 2000% 이상만 좀 체크를 해서 가지고 왔고요. 우리는 항상 이 유보율을 잘 체크를 해서 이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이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이러한 종목에 투자를 많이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무상증자가 정말 강력한 종목 딱 베스트 3를 좀 준비를 해왔고요. 최소한 이 유보율이 2000%는 되고 유보율이 그만큼 높아야 그만큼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유통주식도 마찬가지로 좀 적어야 됩니다. 이 유보율은 높아야 되고 이제 유통주식도 굉장히 좀 낮아야 되는, 자, 그러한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주주 지분율이 한 40% 정도 되고요. 이 60%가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인데 유통 주식수가 예를 들어서 한 500만 주라고 쳤었을 때 이 1000만 주 정도 이제 유보가 잡혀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좀 뽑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여기 옆에 있는 종목들을 좀 체크를 해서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좀 큽니다. 시가총액은 한 4조 5천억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고, 이제 유통 주식은 한 500만 주, 이 500만 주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유보율이 얼마죠? 이 유보율? 자, 2024년 이제 12월 달 기준으로 봤었을 때 유보율이 17,000입니다. 17,000 기준으로 지금 당장 잡혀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자, 실적은 계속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뭐요?
지금 당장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자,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이러한 종목이 무증을 하게 되면 1대1 또는 1대 0.5 정도에 대한 무증이 나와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어서 이러한 종목은 좀 안전하게 가지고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 이 두 번째 종목도 좀 보도록 할 건데, 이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일단 정배열을 만들어주면서 일단 추세를 올려주고 있는 상황 맞아요. 최근에 주가를 조금 빠지게 떨어뜨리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점을 끌어올려주면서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옆에 보시게 되시면 일단 실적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크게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지만 엄청나게 안전하게 매출액이면 매출액, 영업이익이면 영업이익 엄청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11,000%, 그죠? 유보율이 최근 기준 2020 12월 기준으로 11,000% 정도에 대한 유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좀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지금 차트면 차트, 그리고 매출이나 이러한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안정적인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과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종목과는 다르게 시가총액이 한 2천억 정도가 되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한번 슈팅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큰 폭으로 슈팅이 나와줄 수 있고 전고점도 넘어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 이 무상증자 관련해서 하나만 말씀드리면, 원래 이 무증을 왜 하냐면 이 이제 주주복지를 좀 위해서 좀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세 번째 종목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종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일단 두 번째 종목과 세 번째 종목과는 다르게 밑에 이제 유보율도 작성을 따로 안 해놨는데, 일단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1,000% 정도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 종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일단 시총은 한 2,400억 정도가 돼요. 2,400억 정도가 되고 유통 주식이 한 1,100만 주 정도 되는 자, 그러한 종목인데, 자, 이전에 얘네들이 정말 주가를 잘 이끌어주면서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고점까지 좀 찍어줬었던 자, 이러한 종목인데, 자, 다시 역배열을 좀 만들어줬어요. 역배열을 만들어주면서 고점 대비 어마무시하게 주가를 떨어뜨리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면서 뭐예요? 바닥을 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영업이익 기준으로 봤었을 때 흑자래, 적자, 적자, 그리고 흑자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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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실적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인데, 지금 당장 역배열로 들어선 다음에 다시 정배열로 돌아서는 자리가 보여져요. 정배열로 돌아서는 자, 이러한 자리가 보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수상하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매출이면 매출, 영업이익이면 영업이익 정말 빠르게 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가 자체는 고점을 찍고 내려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유보율이 얼마입니까? 말씀드린 대로 11,000%, 이 11,000% 찍고 있는 자, 이 말이고, 추가적으로 이 말은 즉슨 이 친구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최근 이 무상증자를 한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자, DS 단석입니다. 이전에 DS 단석 같은 경우에도 1대2 무상증자로 주가를 어떻게 했습니까? 이 2만원대에 대한 주가를 얼마? 64,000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2.5배 정도에 대한 강력한 급등을 보여줬죠. 자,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가 아주 강하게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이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 이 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가는 게 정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 제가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요 종목 관련해서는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무증, 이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자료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이 세 번째 종목, 정말 무상증자가 강력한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무증 자료와 함께 무증 가장 강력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보셔서 무상증자로 한 2배에서 3배 정도에 대한 수익 벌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무상증자 베스트 3 이 내용 브리핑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